대한당뇨병학회 이사장으로 일하게 된 원규장입니다. 앞으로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당뇨병 환자 오백만, 당뇨병 전단계 환자가 한 구백만, 합쳐서 한 천사백, 오백만 정도 급작스럽게 증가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이 과연 치료를 잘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또 문제거든요. 어, 저희들 당뇨병 학회에서는 이천이십 년에 Diabetic Fact Sheet in Korea, 그래서 우리, 어, 대한민국의 당뇨병 학회 현황, 그 다음에 작년에, 올해죠. 작년이 아니고 올해, 어, 당뇨병 학회, 대한당뇨병학회 치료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습니다. 잘 아는 이야기지만은 당화혈색소라는 삼 개월간의 평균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당뇨병학회는 어, 미국 당뇨병학회나 유럽 당뇨병학회가 목표치가 당화혈색소가 칠 퍼센트 미만인데 저희들은 좀 타이트하게 육 점 오 퍼센트로 잡았어요. 그래서 그 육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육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당뇨병 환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 한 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당뇨병 혈당 조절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대혈관 합병증, 심장 합병증, 심장마비라든지 머리에 있는 이제 뇌혈관 합병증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혈압이나 지질을 같이 치료해 줘야 되거든요. 이 세 개를 동시에 목표치에 도달하는 환자 역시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치수는 제가 지금 기억은 못하지만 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극적인 치료가 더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 대한당뇨병학회, 어, 가이드라인도 처음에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환자에서는 병용요법, 두 가지 약제를 한꺼번에 같이 쓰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구 퍼센트 정도가 넘으면 인슐린 주사를 recommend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치는 육 점 오 퍼센트에서 보다 빠르게 보다 강력하게 하는 게 저희 대한당뇨병학회 치료 목표입니다.
당뇨병 환자에서는 만약에 코로나가 걸리게 되면 우리나라 통계에 의해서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치명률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백신을 꼭 맞아야 된다는, 아, 그러한 가이드라인도 대한당뇨병학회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더랬습니다. 그래서 개인 위생을 잘하고, 물론 똑같아요. 의사, 환자 똑같고, 두 번째로는, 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백신도 열심히 맞아야만이 이 팬데믹 시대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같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환자, 의료진. 예. 대한민국 초격차 학회, 어느 모 기업이 그 표방하는 그런 슬로건입니다. 초격차란 말은 이 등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일 등입니다. 그런 일 등 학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요즘은 다양성, 상생, 화합, 이게 화두입니다. 그래서 학회 회원들 간에도 그게 이루어져야 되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당뇨병 환자 오백만 시대입니다. 이 환자들과도 잘 어우러져서 어, 여러 가지 정책에 좀 반영을 하면서 같이 커가는 거, 같이 상생을 하고 화합하는 이것도 중요하고, 물론 우리 paramedical 분야의 영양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사회복지사라든지 다 어우러지는 그렇게 큰 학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게 하나 첫째고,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당뇨병 학회 연구도 열심히 하고 있고, 옛날에는 감히, 어, 실어, 실을 수도 없는 그런 유수 세계 최고 저널에도 많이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런 젊은 사람들을 키워야 되겠다. 이런 모든 대한당뇨병학회가 대관 업무, 그 다음에 여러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의료 수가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거 여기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대관 업무도 열심히 하겠다. 미국에는 미국 당뇨병학회, 유럽에는 유럽 당뇨병. 사실 아시아를 대표하는 당뇨병 학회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십 년 전부터 십, 한 이, 삼 년 됐습니다. 이제 십일 년, 십이 년 넘어가는데, 그때부터 저희들은 이 아이씨디엠, International Congress Diabetes Metabolism이죠. 이거를 운영을 해왔고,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 지역, 아시아 지역에서는 맹주가 되겠다. 이게 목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은 아시아권 전체를 대표하는 아이씨디엠이 되지 않겠느냐, 대한당뇨병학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첫 임팩트 팩터를 한 삼 점 칠 점이나 받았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올해 임팩트 팩터가 자그마치 오 점 삼 점 이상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앞으로 가능만 하다면 이 상위 한 십 퍼센트가 디엠제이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아이씨디엠을 더 공고히 하겠다. 그 다음에 디엠제이 학회지는 임팩트 팩터를 상위 십 퍼센트 내로 만들어 보겠다. 이게 제 큰 꿈입니다. 연속 혈당 측정만 잘 되면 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보험 문제라든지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거라든지 많은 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일형 당뇨병 환자에서는 다행으로 이게 보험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되면서 계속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환자 한 명이 한 십 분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돼요. 이렇게 되면 다른 환자 많이 못 보거든요. 이런 교육 수가라든지 아마 이런 것들도 다 해결돼야 할 것 같고, 요즘에 제일 화두는 이 씨지엠에스 연속 혈당 측정입니다. 이게 발전해서 인슐린 펌프와 조합을 해서 인공췌장, artificial pancreas. 아마 십 년 내로는 전자동으로 개발이 안 되겠습니까? 물론 제 임기 동안 어느 정도 진척이 있으면 저도 굉장히 기쁘겠습니다. 관리해야 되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치되는 병이 아닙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저한테 딱 들어와서 보호자나 당뇨병 진단 딱 내리면은 완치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 제가 이야기해요. 당뇨병 환자 중에 제가 보는 어떤 어르신은 구십 세 이상까지 산다. 일찍 진단받아. 왜냐? 라이프 스타일을 그때부터 교정을 한단 말입니다. 운동하고 식이요법을 잘 해가지고. 그러면 더 건강히 살 수 있는 병이 당뇨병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당뇨병 환자가 조절이 잘 되다가 조절이 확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젊었을 때는 약물부터 <laughs> 조정을 합니다. 약을 막 올리는데, 자, 이야기해야 될 것은 어, 첫 번째로는 이 운동을 안 했느냐 꼭 챙겨 보시고 베이직으로 돌아가서, 기본으로 돌아가서, 두 번째로는 뭔가 많이 드셨어요. 뭔가 약제가 또 영향을 미친다든지, 스테로이드 같은 약제는 치명적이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번 먼저 물어보고 이게 아니면 이제 약물을 올리는 게 맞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환자도 그렇고 진료하는 의사도 그렇고 꼭 한번 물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